그리고 이 성남 일화가 또 종교적인 색채가 상당히 좀 강한 팀이기도 고맙습니다.
관중석 곳곳에서 성남의 시민구단 창단을 축하하는 플래카드가 나부끼고 평소보다 3배 가까이 많은
감사합니다. 자, 지금까지 이재명 성남
두 번째 경기 치고는 상당히 좋은 활약을 보여줬고요.
6,600여 명의 팬들이 경기장을 찾아 힘찬 목소리로
네.
수비의 이성현 선수 두 번째 경기에 출전했음에도 그런 인상만 보죠.
선수들을 응원했습니다. 신바람이 난 성남은 경기 시작 휘슬이 울리고 33초 만에 첫 골을 성공시켰습니다.
그렇습니다. 짧은 패스가 잘렸고요. 김한혁 앞쪽으로 밀어준 거. 자, 중앙에서 왼발 슛!
이종원은 첫 공격에서 왼발 중거리 슛으로 제주의 골문을 열었습니다.
그대로 골망을 흔들어 놓고 있는 이종원의 왼발 슈팅.
제주의 박준혁 골키퍼가 서서 바라볼 수밖에 없을 정도로 골문 구석에 꽂혔습니다.
슈팅이 골망을 흔들어 놨습니다. 자, 벼락같은 슈팅이었고 골포스트를 맞고
제주는 17골로 리그 득점 선두인 페드로가 빠져
일격을 당하면서 지금 무너지는 상태예요.
다시 한번 오른쪽 측면에 김태환이 크로스를 올립니다만 낮은 크로스 수비수 맞고 골라인을 벗어납니다.
있었지만 스플릿 B그룹 2위의 저력은 만만치 않았습니다.
장원석 문정이가 길게 연결해봅니다.
전반 5분 제주의 안종훈 선수가 수비의 방해를 뿌리치며 오른발 슛으로 동점골을 성공시켰습니다.
헤딩 경합 앞쪽으로 떨궈주고 중간에서
하지만 팬들의 성원을 업은 성남은 곧바로 추가골을 터뜨렸습니다.
제주가 동점골을 만들어냅니다. 빠른 시간 안에 동생입니다.
그렇습니다.
전반 9분 제주의 패스 실수를 틈타 김동섭이 오른발로 골을 기록했습니다.
선발 출장을 하고 있는데 이 패스 미스가 연결이 됐고 김동섭의 오른발
이어진 후반전, 양팀은 스플릿 B그룹의 강자답게 치열한 공방전을 펼쳤습니다.
않고 있는 제주 유나이티드 오랜만에 윤빛가람 선수의 오른발까지 연결이 됐습니다. 밀고 들어가면서 각도 속도 들어오는데요.
비록 골은 터지지 않았지만 선수들의 멋진 플레이에 팬들은 환호성을 보냈습니다.
박스 안쪽까지 그대로 문전 올라오는 거.
뚫렸는데
박준혁의 판단이 좋았습니다.
결국 경기는 2대1 성남의 승리로 마무리됐습니다.
이 사이에 모두 마무리가 되고 말았습니다. 자, 전반전 양 팀의 경기
성남은 이날 승리로 스플릿 B그룹의 선두 자리를 굳건히 지켰습니다.
후반전은 선수의 퇴장 이후에 급속도로 이제 제주는
어려운 시기에 많은 팬들을 찾아주셔서 저희에게 그 새로운 희망의 메시지를 보여준 부분은 상당히 감사하게 생각하고요. 우리가 나머지 경기에 최선을 다해서 관심의 폭을 넓히는 데 최선의 노력을 다하자 하는 이런 얘기를 계속하고 있습니다.
그 뒤쪽으로 골망을 흔들어 놓고 말았습니다.
반면 제주는 리그 경기에 오랜만에 출전한 선수들의 손발이 맞지 않아
그렇습니다. 마지막까지 볼을 봤어야 되는가?
그렇죠.
경기 초반 두 골을
네, 시작한 지 1. 네.
이 수비를 김동섭이 놓치지 않았습니다.
실점한 것이 못내 아쉬웠습니다.
그리고
네.
후반에 그 10분 사이에 저희가 그 실수에 의해서 두 골을 허용한 게 굉장히 치명적이었다는 거. 오래간만에 경기에 나갔던 선수들이 좀 더 그런 이 경기력이 썩 그렇게 원하던 대로 되지를 못했다는 거.
어쨌든 이제 인수위원회가 좀 구성이 될 거고요.
한편 이날 경기장을 찾은 이재명 성남시장은 성남구단의 청사진을 밝히며 시민들의 적극적인 지지를 당부했습니다.
다양한 각 네, 그렇습니다. 이번 시즌에도 이제 두 번에 이제 가장 그 성남이라서 득점을 많이 하고.
팬들의 참여도 또 팀의 이미지 이런 거 아닐까 싶습니다. 이게 특정 종교구단의 이미지보다는 이제는 성남시를 대표하는 하나의 이제 축구단으로서 시민들의 사랑을 많이 받고 또 열기가 넘쳐나면 저는 기업 후원들도 지금보다는 훨씬 나은 조건에서 유치할 수 있을 것으로 생각이 되고.
TBS는 오는 20일 일요일 서울 월드컵 경기장에서 열리는 K리그 클래식 서울과 울산의 경기를 생중계할 예정입니다. TBS 문성필입니다.